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전에 있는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에 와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있는 그 거위들이 다니는 호수에 가보려고 하는데요. 여기 벌써부터 아래에 거위들의 깃털 흔적이 보이네요. 그러면은 네, 그럼 가보겠습니다. 거위들이 있는 곳으로. 여기 이 카이스트는, 카이스트에 거위가 있는 이유는 예전에 총장님께서 시장에 가셔서 거위를 사서 번식시켜가지고 이렇게 거위들이 많아졌습니다. 여기 마침 호수가 보이네요. 와, 여기 보니까 거위들이 모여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와 보았는데 역시 그 거위들이 많네요. 거위들이 지금 호수에 떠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 호수도 잘 돼 있어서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마침 여기 대전광역시 유성구에서 어제부터 그 유성국화축제가 열렸거든요. 국화축제도 잘 되어 있으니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